안녕, 하정이TV예요. 오늘은 과자를 먹어볼 건데 오늘 먹방인데
오늘은
꼬깔콘과 샤브레 먹어볼게요. 샤브레 뜯어볼게요.
쓸기.
자, 이것도 뜯어볼게요.
이렇게 뜯으면 오, 그 다음에 이걸 잘라주면 돼. 그렇게.
이렇게 자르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해보세요.
그거 아니에요? 아, 이렇게. 그쪽으로 왜 계속 잘라요?
자, 부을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이제 부겠습니다. 와, 박수.
자, 물을 가지고 올게요.
자, 물을 가지고 와주세요.
그냥 설명을 해주세요.
이게 꼬깔콘이 무슨 꼬깔콘인지 지금 이게 지금 그거래요. 고소한 그거거든요. 고소한 꼬깔콘이거든요. 이거는 샤브레예요.
네. 물이 들어갔습니다. 자, 이제 먹어볼까요?
한번 먹어볼게요. 먼저 전 이거요.
아, 그럼 샤브레부터 다 먹을까요?
네.
샤브레.
대박이에요. 한 번 더.
깔끔한.
우리는 마녀가 되자. 저는 안 먹어보고 바로 이거 시작했습니다.
네.
맞죠?
네.
근데 저는 그냥 이 손만 끼우겠습니다. 오, 먹어볼게요.
꼬깔콘은 사람들이 다 이렇게 끼우긴 해요.
진짜 고소하고 맛있네요.
그래서 고소한 맛 아닌가요?
네, 맛있네요.
맛 없이 먹는다. 그러니까
이것도 찍을까요?
이것도 찍을까요?
네, 찍어주세요. 네. 저게 저희들이 무슨 뜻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것도 찍어. 아, 미국에서 사온 건데,
네, 저가요, 저가.
미국에서 사온 거예요?
네, 제가 산 거예요. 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름을. 사와긴 사왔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무료 공짜로 줬어요?
아니요? 10,000원 했는데요?
아, 잠시만요. 어?
세 개인데요?
세 개인데요?
한 개는 제가 먹을게요.
아, 그래.
괜찮네, 괜찮아.
이런 맛이구나.
먹어도 돼요?
네.
나이스.
이게 지금 제가 그거 하는 거네요. 종류별로 이런 거예요.
먹을 건데. 이거 보세요.
네?
만약에 왜 이렇게 네?
만약에 왜?
세 개 있어요. 뭐 하는지 한번 관찰해보겠습니다. 누가 이게
뭐 하는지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
아, 안 보여. 보인다.
정우야, 뭐해?
나? 먼지 있는지 보는 건데?
아! 근데 왜 먼지를?
먼지는 없어.
알았어.
잠깐만. 근데 얘하고 같이 먹자. 봐요. 짜자잔. 짜잔. 누나 이거 좀 들고 있어봐.
대체 이거.
그래, 누나가 가져. 꺼. 이제 됐습니다.
네.
얘가 좀 좋네요.
자, 이제 ASMR 할까요?
제가 엄청 네, ASMR 하정이 TV.
하정이 TV! 차브레 잠깐만 잘라서.
저도 잘라서. 이게 전 뭔 줄 아는데 이게 사실 차브레예요. 미국에서 제가 차브레 사왔습니다. 근데 차브레를 이게 지금 이게 차브레거든요. 이게 미국 차브레예요.
저희 슬라임 1년 전 거 그거죠? 정말 슬라임이랑 야채노래 이렇게 하는 거 있거든요.
네.
네. 동생 얘가 껐어요. 하다가 막 꺼가지고. 근데 좋아요가 <laughs> 3개야. 근데 안 좋아요는 2개인데 그 동화가 있거든? 동화인데 좋아요가 9개고요. 안 좋아요 1개예요. 아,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똥호박 많이 올려줘서 고맙습니다.
똥 먹고만.
100개가 넘었더라고요.
네, 조회수가.
그래서 너무 좋아요. 자, 밥 먹으세요. 왜 계속 안 먹습니까?
먹기 싫어.
먹어라.
네.
나 이제부터 아무것도 안 사온다.
아니요.
자, 먹어라.
주세요.
그럼 작은 거 줄게, 작은 거. 저도 이거 이상합니다. 야. 아, 괜찮은데요. 지금 이게 뭡니까?
해. 그래서 아껴 먹을 거야.
아껴 먹어? 아껴 먹으면 이거 다 먹고 바로 먹어. 아니, 지금 먹어라.
<laughs>
아짜! 뭐 하세요?
몰라요. 말 사부려.
아, 불 꺼가지고 보고 싶다고?
아니?
네?
아닌데? <laughs> 예쁘죠? 제가 샤브레 처음 먹어보거든요? 근데 좀 맛있네요.
그쵸. 이게 그거예요. 아까 전에 저건 미국에 있던 거고요. 이거는 중국에 있던 거예요. 다른 거는 안 가져와가지고 이거 중국게 좀 맛있네요.
뒤에는 중국 글자로 적혀있어요.
네, 근데 제가 이거 지었어.
중국 글자로 적혀있어요?
지어가지고 이걸로 바꿨어. 지었어.
영화 보기 싫으니까 지웠어요?
네.
잘 들어?
시청자 분들 잘 알아라고.
응.
이거 사보라 있잖아요. 잘 알아라고 저 물 마실 거예요.
저도요.
저거만 좋아했어요.
<laughs>
저거 주장님이에요.
뭔 소리야? 막 다른 거는 막 욕 쓰고 이러잖아요.
내가 주장님 아니라고?
욕 쓰자고 막 욕 쓰고 이러잖아요. 근데 우린 욕 안 쓰니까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붕어도 아닌데.
내가 코끼리인 줄 알겠네.
<laughs> 물 ASRM.
아 진짜. 원래 코에서 나와야 되는데 이번엔 입에서 나와. 원래 나 코에서 나오는 거 맞는데. 코에서. 아까.
쟤는 저걸 좋아하는데.
한번 불을 꺼서 우리가 먹어보자.
불 꺼서?
네.
그 안 켜고. 네? 안 돼요!
시청자들 그럼 다 나와.
아, 켜. 일단 꺼. 응, 좀.
자, 한번 먹어보기.
여기 맛보세요.
네요.
응.
자,
저 보이죠? <laughs>
여기 낄게요. 이거 좀 들고 있었어요. 꼈습니다. 옆에 낀 거예요. 여기 놔뒀습니다.
샤브레.
고소한 꼬깔콘. 다음에 만나.
<laughs>
갔습니다.
저희는 아직도
나중에 올 겁니다, 또.
안 끝냅니다.
왜? 시청자?
분들이 소중하니까. 예, 꽃가방 부스러기가, 꽃가방 단점, 부스러기가 많다. 그래서 부스러기가 좀 맛있어요. 제가 이상한 얘기 들려줄까요? 어떤 한 아이가 있었는데 그 아이가 이거 먹었어요, 코카콜라를. 그걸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코카콜라를 한 봉지를 먹었는데 배가 아프대요. 아니, 두 봉지 먹었는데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더 배가 안 아프대. 말이 되는 소리야지.
아니, 안 되는.
그러니까요.
전 이번에 뒹굴고 한번 그려볼게요. 먹고 있어요.
네. 이건 돼지.
<laughs>
Jesus is not. 우리는 천사.
우리는 천사들, 천사와 함께 <laughs>
천사들 그왜 <laughs> 담배 펌퍼 우리는 천사들.
우리는 아니야, 이쪽으로 해야 돼.
아, 우리는 천사들.
우리는 천사들.
<laughs> 천사와
누나, 누가 보면 우리 괴물인 줄 알겠어. <laughs>
우리는 괴물들.
뭐 괴물?
<laughs>
저 뱀피예요. 넌 뭐야? 토끼띠. <laughs> 누나 토끼띠야. 그래가지고 토끼똥 많이 싸고 토끼도 하고 그런 거야. <laughs> 알겠지?
네. 야, 이거 2학년 6반인데 내가 배아지라는 애가 있거든?
응.
배가 구성을 왜?
저 신 거 못 먹으니까 아이셔 먹어보세요.
왜?
아이셔요.
알았어요?
네.
알았어, 먹어보라고요?
네.
지금요?
네.
먹어볼게요.
넹. 예.
이거 어떻게 뜯냐?
내가 뜯어줄게. 청사과 맛입니다.
떨린다. 처음 먹어봐요.
청사과 뜯었습니다. 자, 뱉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뱉어볼게요.
쉬다고 뱉으면 안 됩니다.
이거 춤 캔디야? 이 캔디예요?
아니요, 사탕이에요.
캔디가 사탕이잖아.
응, 일단 먹어.
안 좋네. 맛있다.
맛있어요?
네, 네, 안 줘요.
시진 않아요?
오래 해서 안 줘. 안에 뭐가 있나? 응.
이거하고 같이 먹어봐요.
아, 잠시만. <laughs> 아, 아, 아!
이상해요? <laughs> 역시. 나의 작전! 뒹굴기 작전이지. 쉬면 다른 사람들을 다 뒹군다구. 진짜 뒹굴었네.
그거 아니고 나 진짜 쇼. 네, 할게요.
진짜? 그러니까 이거 먹으랄까?
아, 이건 콜라인데?
자, 이거 먹어.
땀이는 왜 먹어?
자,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어.
이거 먹어?
어.
먹어도 돼?
응. 같이 먹자 대신.
예! 그래.
오케이. 진짜 뜯습니까?
맘대로 하자. 껌 아니야, 이거?
어? 아닌데? 아이고.
아.
어딨어? 해봐. 응, 응. 응? 어딨어?
먹었는데?
아이고.
아.
아. 아. 아이라니까. 아, 해라 했다. 아, 해라. <laughs> 어딨어? 사탕 어디 있는데? 어딨어? 아이고. 아, 왜 이래?
바닥, 바닥, 바닥.
<laughs> 잠깐.
제가 한번 이 게임을 해볼게요. 이거 어려운 거.
이 게임인데요. 엄청 어렵거든요.
아, 먹다가 먹방하다가 그걸 하면 어떡해요?
다음에 보여줄게요. 왜 저 놀고 싶어서 그래요. 저 많이 노는 편이잖아요.
그래요.
17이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네?
안녕!
안 돼! 뒹굴어야지.
아.
자, 뒹굴겠습니다. 자, 누웠습니다. 간다! 뒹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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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뒹굴. 뒹굴, 뒹굴, 뒹굴. 사고 난 거! 사고 난 거. 시작. 삥. 또,
내가 왜 난 언제 위로 흘러가?
누나, 안 위로 올라가냐? 누나 위로 안 올라가지.
야, 니가 어떻게 이래.
파, 파, 파.
야, 뭐하지? 이거 죽는다,
누구누구. 누구누구. 누구누구.
이렇게 하면 시청자가
자, 이제 안녕. 아, 잠깐만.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와주세요!
알림 설정.
딸랑딸랑.